거친 면, 부드러운 면 어디를 활용해도 좋지만 우리는 초보자여서 이 거친 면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서 선긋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붓에 먹물을 묻히고 이 상태 그대로 가면 안 된다고 했죠. 끝쪽에다가 붓을 예쁘게 모아줍니다. 예쁘게 모아주고요. 다음 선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을 때는 연필 잡는 것처럼 이렇게 잡아도 되고요. 아니면 내 손가락을 이렇게 잡아도 좋습니다. 자, 팔목이 아니라 몸 전체가 가면서 선을 그을 건데 서예에서는 그냥 이렇게 냅다 가지 않아요. 역입이라는 게 있습니다. 역입. 내가 이렇게 갈 거면, 아래로 갈 거면 위로 한번 갔다가 아래로 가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볼게. 자, 위로 한번 갔다가 붓을 세우고 아래로 쭉 내려갑니다. 그 다음 내가 아래에서 끝나야 되지? 그럼 다시 또 위로 한번 갔다가 올라와 줍니다. 그러면 여기 끝이 얘랑 다르게 동그랗게 된 걸 볼 수 있어요. 다시 내가 아래로 갈 거면 위로 갔다가 쭉. 이때 붓이 서져 있는 걸 느껴야 돼요. 근데 그건 선생님도 좀 어려워요. 이 화선지에 내가 먹물을 심는다라는 생각으로 쭉쭉쭉 간 다음에 다시 위로 가서 마무리. 그러면 이 끝이 동그랗게 된 게 보이지요? 네, 그러면 이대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획, 가로획, 대각선획 이것까지 연습을 했다면 붓의 방향을 바꿔서 구불구불한 획도 한번 해보세요. 근데 구불구불한 획은 주의할 점이 있어. 지금 선생님이 보면 붓을 이렇게 엉덩이를 살짝살짝씩 들어서 붓의 방향을 바꿔주고 있죠. 엉덩이를 살짝살짝씩 들어서 붓의 방향을 바꿔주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안 되는 말이냐면 이렇게 손목을 사용해서 요렇게 구불구불하게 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붓의 엉덩이를 살짝살짝씩 들어서 들고, 내가 손목은 움직이지 않아요, 지금. 그래서 붓을 이렇게 모아서 잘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엉덩이를 들어서 세우고 또 내려왔다가 또 엉덩이를 들어서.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